전 세계인이 백 년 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기존형 양변기와 발명특허 악취 빨아먹는 양변기 영상 비교입니다. 화장실 용변 시 용변 냄새를 영상 표현 못하여 쑥 연기로 대체 시연했습니다. 양변기 위 유리는 용변자의 둔부로 보시면 됩니다. 보시다시피 왼쪽 전 세계인이 백 년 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기존형 양변기는 백여 가지의 세균 및 악취가 화장실 전체를 오염시킵니다. 그러니 용변자 본인은 물론 후인자도 본의 아니게 백여 가지의 세균 및 악취를 맡습니다. 오른쪽 발명특허 양변기는 백여 가지의 세균 및 용변 냄새가 계속해서 빨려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 용변자의 백여 가지의 세균 및 용변 냄새는 외부로 나올 수 없으며 흔적도 남기지 않는 양변기, 가족 건강에 도움을 주는 양변기, 백세 인생에 도움을 주는 양변기, 외부의 아무 변형 및 장치도 없이 자동 센서에 의해 원피스 치마형 양변기, 발명특허 양변기 사용하시면 백세 인생을 건강하게 오래오래 장수하실 수 있습니다.